첫 번째로 삼십육 세 용띠분들, 이분들은 제가 볼 때는 부동산을 사고 팔고 자리를 이동하고에 대한 관계에서도 문서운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사십삼 세 어, 닭띠분들, 이분들은 지금 시작하고 계신 분들도 나는 바, 있다고 봐지거든요. 지금 시작 단계에 있던, 안 그러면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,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동에 대한, 그리고 내가 변화에 대한 그 운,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문서운이나 합격의 운이 조금 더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오십삼 세 어, 돼지띠 분들, 이분들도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도 여-, 여태까지 잘 버텨온 분들이 참 많아요. 근데 올해부터는 내가 좀 걷어들인다, 어, 수확을 한다, 이런 게 많기 때문에 문서운이 좋은 띠로 한번 꼽아봤거든요.